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하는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역곡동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단독 세대입니다. 한 층에 나만 쓸 수 있는 단독 세대를 갖고 왔기 때문에 대형 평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평수가 32평 정도 나오는 대형 빌라 가지고 왔고요. 평형으로 보면 38평형 되는 단독 세대 가지고 왔습니다. 1호선 역곡역은 도보 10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고요. 바로 앞에 대형 공원, 역곡공원이 있기 때문에 공원 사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곡 상상시장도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 인프라가 역세권 인프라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습니다. 생활하시기도 좋은 그런 지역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먼저 이렇게 엘리베이터 옆으로는 나만 쓸 수 있는 외부 창고가 있습니다. 이 창고도 충분히 길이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정말 좋아 보여요. 그래서 짐 같은 건 충분히 보관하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도 이제 전기 콘센트가 위치하고 있어서 사용하시기도 좋고 환기창 역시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면 현관 보여드릴게요. 현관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3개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매립형 선반 위치하고 있습니다. 띄움 시공 들어가고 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이제 일괄 소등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슬라이드 중문이 아니라 이렇게 고급스러운 짙은 우드톤의 스윙 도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집 층고도 높고 평수도 너무 잘 나왔어요. 일단 이렇게 거실을 먼저 보시면 대형 거실이 펼쳐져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이렇게 분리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거실 크기는 4.5m 충분하게 나오는 그런 대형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형 거실 원하시는 분들께 여기를 강력 추천드릴만 하고요. 천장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라인 등이 쭉 따라 들어가고 있고 곳곳에 매립형 LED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밝습니다. 그리고 실링팬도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거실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용량 큰 걸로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창문 역시도 크게 잘 뚫려 있고 여기 창문은 남향 세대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지 않아서 햇빛이 잘 들어오진 않는데 빌라지만 이렇게 막힘 없는 전경을 또 보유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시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평생 막힘 걱정 없는 그런 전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빌라에서 이런 전경 흔치 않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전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트월 자리는 이렇게 또 짙은 우드톤으로 이렇게 보드로 마감을 해주셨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럽고 차분한 느낌 연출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월패드랑 각방 온도 조절기까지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실 공간이 너무 크다 보니까 가구를 어떻게 배치를 해도 충분하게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소파를 5인용, 6인용 놓으신다 해도 충분하게 가능할 것 같고요. 대형 TV까지도 놓으셔도 이질감 없을 것 같습니다. 옆으로는 이렇게 또 주방이 펼쳐져 있는데요. 주방은 이렇게 한쪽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 분리형 구조입니다. 그래서 분리형 주방을 또 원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일단 주방 먼저 보면 이렇게 또 디귿자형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이동 동선이 편리하다는 게 장점이겠고요. 그리고 주방 역시도 크기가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그 맞춰서 너무나도 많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납이 아무리 많으셔도 이게 다 사용 못 하실 것 같아요. 그만큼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잘 나왔다는 뜻이고요. 한쪽에 이렇게 단차를 줬기 때문에 아일랜드 식탁으로 식사까지도 가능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신 모습입니다. LED 조명등도 이렇게 이쁜 걸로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조리대 공간이 너무나도 여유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리를 하신다 해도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고요. 소형 가전 비치하기도 좋아 보입니다. 이쪽 보시게 되면 3구 가스레인지로 들어가고 있고요. 매립형 후드도 안쪽으로 이렇게 잘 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타일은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 주신 모습이고요. 싱크대 역시도 해체 제품으로 사각 싱크볼 넉넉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이렇게 환기창을 시공이 되었기 때문에 환기창 중요하게 생각하신 분들은 요거 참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데 양문형 냉장고 하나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는 이제 큰 다용도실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 남은 냉장고를 비치를 하게 된다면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주방 역시도 이렇게 라인 등, 그 다음에 매립형 LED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을 통해서 안방으로 갈 수 있는 구조인데요. 여기 역시도 이렇게 같은 톤의 우드톤으로 이렇게 템퍼보드를 시공해 주셨어요. 그리고 포인트로 이렇게 LED 조명 등까지도 센스 있게 넣어 주셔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다 보면 안방 역시도 크기가 너무 잘 나왔습니다. 안방이 이렇게 운동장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의 크기인 것 같은데요. 4m에서 3.6m 나오는 그런 대형 안방 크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방이 꼭 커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집만한 데가 없을 것 같고요. 단독 세대다 보니까 이런 게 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부 침대를 놓고 붙박이장을 놓고 파우더 룸을 놓으셔도 남는 그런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멋있고요. 메인등 역시도 이렇게 크고 밝은 걸로 들어가고 있고, 안방 역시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을 옵션으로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문도 이렇게 크게, 안방도 크게 환기창으로 잘 들어가고 있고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또 숨겨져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 드레스룸 공간도 너무나도 잘 나왔어요. 일단 안방이 대형 안방 크기지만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공간도 2.2m에서 1.3m 정도 나오는 공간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 여기 지금 시스템 장이랑 거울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 또 매력적인 그런 드레스룸 공간이었던 것 같고요.
옆으로는 이렇게 또 부부만의 욕실, 부부 욕실이 또 마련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도 크기가 너무 잘 나왔습니다. 일반 메인 욕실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샤워 공간 충분하게 들어가고 있고 수전도 이렇게 스텐으로 고급 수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 보유하고 있고요. 타일 역시도 이렇게 크게 포세린 타일로 들어갔기 때문에 아주 비싼 타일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부 욕실에는 바깥으로 통하는 환기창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모자람 없는 부부 욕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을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또 주방 옆으로 1번 방이 또 위치하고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1번 방 역시도 크기가 잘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가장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2.8m에서 2.6m가 나오는 그런 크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선 작은 방이지만 다른 데선 큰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충분하게 크기가 나와 있고요. 여기도 이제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기 충분하고요. 여기도 다용도실로 위치하고 있어서 다용도실 한번 볼게요. 다용도실 공간도 너무나도 잘 나왔습니다. 공간이 충분하게 되어 있어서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를 비치를 하셔도 여분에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다용도실 공간도 환기창이 크게 남향으로 잘 뚫려 있기 때문에 환기나 습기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1번 방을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우리 중문을 지나면 이렇게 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메인 욕실도 크기가 너무 잘 나왔습니다. 한쪽에 샤워 공간이 있는데 이 샤워 공간이 이렇게 수전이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만한 그런 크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샤워하실 때 진짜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도 이렇게 환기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같은 인테리어 타일로 들어가고 있고 거울 수납장과 중간 선반대까지도 잘 들어가고 있는 메인 욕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옆으로는 또 2번 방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2번 방 역시도 크기가 잘 나왔습니다. 여기는 조금 더 커져서 2.9m에서 2.7m 나오는 그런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너무나도 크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도 아이들 방으로도 추천드립니다. 2번 방 역시도 이렇게 다용도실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 다용도실 공간엔 이렇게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지만 반대쪽으로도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도 비치할 수 있어 보이고요. 여기 역시도 남향으로 되고 있는 환기창이 크게 잘 뚫려 있네요. 지금까지 부천 역곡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소개시켜 드렸고요. 여기는 단독 세대다 보니까 역시 너무나도 큰 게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만 쓸 수 있는 창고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집 많으신 분들도 너무 추천드릴만 합니다. 바로 앞에 공원과 산책로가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기도 너무 좋겠고요. 대형 시장과 대형 병원, 다양한 상권과 인프라들이 있는 지역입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